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봐봐 그래.
어, 준하나. 어, 십칠 세, 십칠 세.
와.
에이틴. 멋있어.
뭐 있어?
어.
어, 누가 누가?
누구, 후, 후.
어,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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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야, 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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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아. 아, 근데 봐봐, 이거 메이크업 발이라니까.
그러니까 왜?
한 명씩 갔다 오자. 잤다. 어, excuse me. 나 안 할래. 드디어.
와, 진짜 하나도 안 늙으셨다, 진짜.
어?
드디어. こんばんは.
すいません.
안녕하세요. 아니, 타고가 유튜버인데 ちょっとだけ인터뷰してもいいですか？
아, 진짜 개 같다. 아, 진짜 개 같다, 진짜로. 교튜브. Airline.
아, 요,
그러니까 일단 저기 엘리베이터부터 시작해줘.
어?
아까 걔네들 보이즈바 그리고
아, 킹더비 보이.
음.
어, 이거 둘이 둘이 약간 우결 있겠네요.
airline이 없어 없어 없어.
보이즈랑. 아,
어, 예.
지금끼리.
아, 어.
아니 철저해 철저해. 예.
철저하구나. 아니, 여기 이건 뭐예요, 형님?
그래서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airline이라고 비행기 컨셉 이렇게.
아, 아 그러면은 걸즈바 이제 뭐 예를 들어 아 오늘 타이페이 있어요.
예, 비행기.
이렇게.
아니 아니 여기 이거 비행 그러니까 이렇게 컨.
달패드 저 나라 아니야, 나라.
아이 무식한 새끼.
어?
여기 적혀 있어 타이페이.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이에요.
어, 남순이 기억해?
오랜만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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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하죠?
유미.
아, 제가 찍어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런 거를 좀 못하기 때문에. 예, 예, 예.
아, 예.
여기는 신오쿠보에 있는 민성이 운영하고 있는 airline 가게입니다. 예, 승무원 컨셉입니다.
와, 에어라인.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어, 누군지 알아요? 비제이 유미리 반갑습니다.
정말 고마워.
어, 아, 형님이 버트린 거죠.
내가 내가 보여줬어 옛날에 옛날에.
아, 옛날에 보여주셨구나.
옛날에 봤어요.
아, 저는 김우민교 데스. 반갑습니다.
네, 知ってます.
어, 오, 대박 대박, 신기해요 신기해요.
아,
근데 아까 커피 드시고 싶다고.
어, 어떻게 하셨어요?
아 커피. 아 모니터 하고 있었나 보다.
네, 아, 아, 보고 있었구나.
여기 커피.
그냥 할게요. 마이크도 괜찮대요.
어, 안녕하세요.
아, 이 친구도
君の名前は. 아, 미즈키. 아,
아니, 당신 롤만 하면서 어떻게 참은 거야?
아 무슨 말이에요? 저는 또 이런 일본 영화, 애니메이션 또 이런 거 보니까.
아, 일본 애니 보는 거 맞아?
빨리 왔어야 되는데.
에이, 그럼 야동에서 君の名前は 이런 거 안 나와, 이 양반아.
<laughs> 아, 이거 아르망디.
몇 장이야? 네 장?
아 근데 그 뭐지 그 tax 빼고 어 다.
어, 이거. 요거, 요거, 요거.
몇 장 줬어? 세 장? 하지메 마시테. 私は名前は 김민교 です. 여기까지. 저 여기까지.
私の名前は 남순상.
아니, 이 새끼 내일까지 있는 거 아니야?
더 긁어봐, 더 긁어봐. 아니 근데 boys bar, girls bar 중에 어디가 더 매출이 높아요?
여기가 넘버원.
아, 여기가 넘버원.
아.
여기가 신호, 그러니까 신주 신오쿠보에서 제일 매출 높은
아
오.
걸즈바.
진짜요? 걸즈바. 와.
그러면 boys bar 분들 만날 때마다 따잇 이런 거 하시나요? <laughs> 그런 거 안 하나요?
아, 근데 민교 씨 텐션이 너무 좋다.
예? 아이 또, 아이 왜냐면 사람이 북적북적하니까 북적북적할 때는
아 얘는 근데 결혼식장에서도 그러더라.
예, 북적북적할 때는 아니 이게 얼마짜린데?
좋아.
아 형, 술 산 거 기분 나쁘면 말을 해.
아니 이게 얼마짜린데?
아니 그게 아니라 술 작업하는 술 작업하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 잠깐만.
어, 어.
마술 아니 마술된 거 아니야? 나 또 안 쏟았는데?
아 이거 얼마짜리 술인데?
아, 그 유미리가 민교 씨한테 한마디 하고 싶다고.
어, 뭐죠?
어, 어떤 말, 어떤 말?
짠하면서
아, 아니 그거 마시면 안 돼 지금.
짠하면서.
아,
식 프로사.
알만디 정말 겨마.
아니 이거 교육을 시켜놨어.
아 아니
고마워, 고마워.
네, 뒤로 가서 한 병씩 마시고 오세요.
아 먹고 와, 먹고 와, 먹고 와, 먹고 와.
어, 먹고 와. 아니 근데 노래를 다 한국 노래를 듣네요?
여기 코리안타운이고 한국 그 바다 보니까
걸즈, 걸즈,
아,
걸즈다 보니까 관광객들 진짜 많이 놀러 오고
걸즈.
음.
뭐 그 가라오케도 돼요.
아, 네,
아,
여기서.
노래 노래도 네.
아 노래방이 돼요 여기가?
아 노래도 되구나.
아.
대박이다.
민교 흥 오르면 노래 한 곡 부르겠네 이런 데서.
아, 하실래요?
여기서 이따 이따가 와서
<laughs> 아니
어, 아 그러면 아르망디 한 깠으니까 누가 직원이 한번 케이팝 노래
어?
어
가능? 아니 전 일본 노래 가능해요 혹시?
일본 노래 가능. 어떤 아는 노래?
일본 애니메이션 오에스티 이런 거. 레몬 이런 거 제가 아는 레몬
아니 왜냐하면은 우리 짱교
레몬.
레몬 はいはい 오,
짱교가 이런 거 좋아해요. 이런 거.
이거 뭐예요?
オタクですね.
아 근데 일본 노래 가능하다고 하는데?
일본 노래 돼요?
진짜 오...
사쿠란보.
아,
오케이 사쿠란보.
사쿠라.
아, 아다시 사쿠란보.
아 사쿠라.
아 근데 사쿠란보는 술
술 마셔야 돼.
아 마셔야 돼.
마시면서 하는.
맨정신에는 좀 힘든.
아니야 그게 아니라
아니, 먹이는 노래 원래.
아,
아 술을 먹이는.
그 스타일로 그러니까 일본 문화를 보여줄 수 있는 건데
아 사쿠란보가 원래 술
아 진짜로?
사쿠란보가 그
먹이는 약간 그런
어.
일본에서는
캐릭터구나.
사쿠란보 이거 어떻게
아, 아 이거 보여주고
어떻게 어떻게 먹이는 거야?
어떻게
싶네.
어떻게 먹이는 거야?
먹이는 거야?
아,
手帳を開くともうにねん経つだってやっぱじりたするね。なんだか照れたりするね。そういやひどいこともされたし、ひどいことも言ったし、中身がいっぱい詰まった甘い甘いものです。泣き泣きの一日で自転車の旅や書き表されないだっておいだもん。せいせいせいせいせいナムスンの真中にやらちゃいちナムスンにナムスンさんナムスンからの脂肪。せいせいせいせいせい人形の真中にやらちゃいち民魚に民魚さん民魚からの脂肪。
와 이런 식으로.
아직 안 끝, 아직 안 끝났어.
아, 마실 수밖에 없네.
スイスイスイスイスイナムスン飲まなきゃ嫌だった。いちナムス、にナムス、さんナムスからの脂肪。スイスイスイスイスイ
또 나야?
いちナムス、にナムス、さんナムスからの脂肪。
아, 오바야?
スイスイスイスイスイナムスン飲まなきゃ嫌だった。
나 이거 먹어.
아니 먹어야 돼. 이게 문화야.
아, 이게 문화.
아, 문화가고 나발이고 너가 먹어.
아이.
얘도 얘도.
スイスイスイスイスイ民魚が飲まなきゃ嫌だった。いち民魚、に民魚、さん民魚からの脂肪。한 번 더。スイスイスイスイスイ民魚が飲まなきゃ嫌だった。
이게 사쿠란보가 원래 일본에서는 십 년 전부터 이런 느낌.
아, 원래 원래 이게 십 년 전부터
원래 이, 어.
아, 나 처음 봤어 이런 거.
그냥 그냥 뭐 엠씨 한 명 맡으면 사람 죽일 수도 있겠네.
스이 스이가 무슨 뜻이야? 마셔 마셔?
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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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이
누가 이거 안 마시면 마실 수밖에 없어 이러면서.
아.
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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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순 남순
아, 잠깐만.
남순 노마나이 노마나
잠깐만. 아르 아르망디 끝났어?
노마나키야 이하다.
아르망디 끝났다고? 끝났어. 거짓말 하지 마!
진짜 방금
스이 스이. 아, 이렇게 하는 거네.
어, 그냥 이렇게 계속 먹는 거야.
와.
배웠다, 일본 문화.
일본 문화 배웠다.
한국에 써먹자.
아, 이거 써먹어야겠다.
스이스이.
근데 이거 그리고 그거 알지? 남자가 엠씨 잡으면 싸움나. 안 마신다고.
아, 진짜요?
제일 그러니까 다른 비제이 왔을 때는 별로 신경도 안 썼는데 아 이번에 못 보고서 좀 아쉽다 이렇게 얘기했어.
아.
아, 맛있다. 그러니까 아, 수해봐.
듀 오! 어, 이거 듀퐁! 신기하다. 듀 해봐 이지랄. 듀 하면 단이지.
아, 근데 최근 몇 년 본, 본 표정 중에 제일 행복해하네.
아니 아니.
씻고, 이제 씻고 씻고 풀어도 될 것 같은데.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씻고 풀.
풀었어요, 풀었어요.
가자 가자.
응.
풀었어?
안녕히 계세요.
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재밌게 노세요. 재밌게 노세요.
감사합니다.
재밌게 노세요. 오케이, 됐습니다.
오. 어, 차 온다요.
어, 여기
어? 어? 인터뷰? 안녕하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유, 유튜버 하나인데.
아, 유튜버.
어, めっちゃ有名な 유튜버 하나인데.
こんばんはこんばんは.
아, 挨拶一回大丈夫ですか?
술이 많이 취해서 그래요.
어, イケメン?イケメン?めっちゃイケメン? 오, 남순이한테만 잘생겼다고. 저
저는 와타 와타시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나 있다? 나 있다?
와, 와타시는
ありがとう감사합니다.
かわいいかわいい.
네. 네.
나 이제 일본 혐오한다.
아니 근데 남순이
나도.
<laughs> 나 이제
일본에서 존나 잘 먹히네.
그래서
혐일.
남순이 아까 인기 장난 아니네. 남순이는 하...
아니 남순 보면 다 웃어
와.
아니 남 그러니까 보통 그냥
일단.
와.
인터뷰나 대화를 거는 걸 다 싫어하는데 일본 사람들이 남순이 형이 걸면 얼굴을 본 다음에 멈춰 갑자기.
그러니까 어 지나가다가 웃, 웃음이 멈춰.
아니 그동안 내가 많은 <laughs> 클럽 같은 데랑은 아, 그 여태까지 한 번도 안 봤어?
얼굴에 돈을 많이 바른 효과가 있구만. 네, 안 봤어요.
근데 형님 그 만약에 술 너무 많이 먹으면 실수할 수 있잖아요.
어떤 실수?
만약에 이게 술 많이 진상이 되면은 진상이 돼가지고 막 이렇게 하면은 에
맞죠, 진상. 갑자기 눈 돌아갖고 어, 비, 어 비키니! 이러고 막 달려가서 막 껴안으려고 그러고.
하면서 에, 막 껴안으려고 하고 아
아이 그런 손님 없는 게 음.
아,
그러면은 야쿠자 그 형
아,
어, 그 칼침 바로 배에 맞는 거죠.
뒤 봐주는 야쿠자 백패로 바로 튀어나오는 거예요?
거기서 거기서 거, 아,
아, 아,
마리 비키니 바지 저기 남순 형은 그거야 비키니 방송 많이 했잖아.
맞지.
약간 그런 느낌이야. 뭐 이상한 데가 아니야.
아, 나는 감흥도 없어.
어 이상한 데가 아니야.
이상한 달 가스라이팅 뭐야?
어?
지금 형수님 보고 있구나. <laughs>
백국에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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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아 되게 건전한 곳이야. 여자 여자 손님들도 많이 와요.
아, 어.
그래, 아프리카 비키니 방송을
오,
음.
얼마나 많이
그
그래서
했는데.
거기서
성태 형은 지금 자는 중이에요.
와,
이벤트 알아.
저기 저 옛날에 조트 티비 보는 것 같아요.
아, 저는 그냥 관람 쇼를 관람하고 있어요.
아니 뭐해?
성태 씨 그냥 자고 있어요. 예.
뭐해 뭐해?
어, 열혈?
와 뭐야?
열혈식?
아 뭐야?
여덟 시?
너 너 몇 개 쌌는데? 너 몇 개 쌌는데?
아, 열혈식.
아 열혈식 오반데?
아, 몰라요, 몰라요.
아 쟤 몇 개 쌌는데요? 아 진짜 씨.
아, 아직.
나한테 인사해줬어! 누나! 누나! 저 새끼 또라이 아니야. 안녕 누나! 오 미쳤다 미쳤다. 아 근데 저 사람 누구냐고! 몇 개 쌌냐고!
어, 저 쟤 또 누구야?
아 몇 개 쌌냐고 저 사람!
우와!
어, 쟤 외국인인데?
야, 내가 볼 때는 만소르품이야.
야, 오일머니라는데? 오일머니.
어씨.
오일머니야?
오일머니 못생겼잖아.
오일머니 인정.
오일머니 이뻐요.
인정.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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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남, 남자, 남자. 엠씨, 엠씨, 엠씨.
역시 감 있다, 감 있어, 역시.
역시, 역시, 역시 열혈이 아닌 건 이렇게.
와 그렇지. 열혈 아니네.
예, 어.
아, 진짜 존나 웃겨.
すごい.
쓰고 있다고?
すごい.
아, すごい.
아, 일본어.
아, すごい.
예, 쓰고 있다가 아니라 すごい.
아, 깜짝이야.
예.
아, 갑자기.
すごい.
안 보고 있습니다, 성태는. 안 봤죠?
아, 저는 뭐, 예. 눈 감았습니다.
아니 뭐 랄로 그 그분 코스프레 하시는 거예요?
아트. 아트쇼야, 아트쇼.
김성태님?
예?
아니 아트쇼가 아니라.
아트쇼야, 아트쇼.
보여요 뭐가?
오빠와 오니상.
민기 오빠.
어.
어? 나도
민기 오빠 사랑해요.
사랑해요. 愛してる.
명함. 와.
오.
어, 어우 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우.
愛してる.
어. 아, 매력 있다.
아, 근데 재밌다.
아 근데 재밌었어.
어.
진짜.
신기하다. 나는 저기 뭐냐 비키니 바도 재밌었는데 걸즈바가 더 재밌었어.
어. 걸즈바 인정.
어, 진짜?
아, 진짜.
어.
에어라인이 더 재밌었다.
아니 왜?
어, 걸즈바 나도.
어,
아 왜냐면 성태 형 아까 거의 졸았어. 아, 진짜로.
재밌어. 근데 여기도 또 약간 쇼 보는 느낌이라.
살면서 한 번은 울만해.
아니 아니 나도 진짜 값진 경험했다.
어.
나 이상형 일본 여자로 바꿨어 이제. 일본어 공부해야겠다.
그 친구 둘한테 연락 왔어.
어 누구?
그 친구 고등학생이랑.
아 고등학생.
그리고 아까 그 술집에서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만한 만한애인가?
아내만인가.
아니 안한애인가? 안, 어,
아, 그 삼겹살 집에서.
ありがとう.
아 나한테도 온 거 아니야?
아, 근데 연락처 따인 적이 없잖아.
어, 그거 맞네.
종류가 있는데
라면은 뭐 금방금방 먹어서 그냥 클럽 갔다 와서 국밥집 가는 느낌이야 지금.
인정. 게다가 그거 알지? 우리 오늘 헌팅 성공하자 하고 사내 새끼들끼리만 놀다가 그냥 가자 한 다음에.
추천이네 여기.
와 너무 맛있다.
간장 간장에다가 이거
맞죠?
네.
포장이
아무튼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형님들. 고맙습니다.
내일은 바로 아마 갈 거라 방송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아, 아침 비행기예요, 아침 비행기.
끝.